오, 그래? 보자. 몇 번? 칠백사십, 칠백십오 번?
네.
보자. 얘는, 야, n이 십칠일 때 최대값을 갖지. 그럼 그 말 잘 생각해봐. 첫 장이 백인데 n이 십칠일 때까지만 합을 구한 게 최대값이 나온대. 그러면 십팔일 때까지, 십팔일 때부터 더하면 값이 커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야?
작아져요.
그럼 우리가 에이 십팔은 양수가 되겠냐, 음수가 되겠냐?
음,
끝이야. 그럼 에이 십팔이 음수하면 돼. 봐. 그럼 우리가 에이엔이 지금 첫째 백이니까 백 플러스 D의 엔 마이너스 일 되겠지. 잘 봐. 이건데 D를 모르는데 십팔 항부터 음수지. 그러면 백 플러스 십칠 디라는 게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는 거 이해했냐 못했냐? 그럼 보자. 넘기면 십칠 디라는 게 어, 마이너스 백 되는데 D가 얼마가 되면 처음으로 마이너스 백보다 작을까?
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십오인데? 그럼 더 큰데 이게?
아, 그러네.
마이너스 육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백이니까. 따라서 그래서 우리가 D가 마이너스 육이라 알 수 있으니까 얘는 이 자리에 지금 마이너스 육을 대입하면 에이 십을 구해라 했으니까 구를 대입하면 정답이 되겠지. 백 빼기 오십사가 정답이라고. 이게 일반항이니까.
근데 등차가 백육 마이너스. 아, 그러네.
왜냐면 됐냐? 다음.